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멀티버스 영상 자체를 좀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자, 오늘은 물려 계신 분들만 딱 제 영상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주말장 시작됐으니까 좀 집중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방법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자, 잘 보세요. 오늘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자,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모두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평하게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멀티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되죠? 뭐가? 어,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측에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워요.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올라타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어떻게? 그대로 떡락. 자, 이후에 여러분들 삼에서 오 년까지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아니면은 상폐 결정을 딱 내려요, 여러분들. 자, 알트들의 특징입니다. 잘 보세요. 자, 세력들이 나가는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여기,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어, 마음 같아서야 더 위에서 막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팔 거야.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 산출함과 동시에 오차범위를 정확히 계산해서 도대체 간의 멀티버스의 어깨 금액이 도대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딱 있는데 잘 보세요. 제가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 이거 이미 둘 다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도자료까지 다 확인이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 잘 보세요. 멀티버스가 지금 이렇게 된 게 여러분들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어, 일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정 자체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잘 대응하셔야 돼요. 자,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냥 공유. 어, 말 그대로 그냥 무료 나눔해 드릴 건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도 다른 방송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만 원 정도 매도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면 좋을 것 같네요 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에 제재가 들어오더라고. 어, 이거 말했다고. 그래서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어, 나 너무 급한 돈이야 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자, 대신에 조건, 멀티버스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일절 금지. 왜냐면 이분들 일정이 진짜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이분 한 분 한 분 안 놓치고 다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말씀드린 대로 무료예요. 어, 무료고, 어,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저한테 멀 한 글자만 주세요. 멀티버스 너무 길어요, 여러분들. 자, 머리라고 한 글자만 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만 보내드릴 거예요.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고요. 이랬는데 저랬는데 사연 적을 필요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꺾을 거기 때문에 눈으로 보면서 거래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애초부터. 자, 그렇다고 정수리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조금 반등했다고 손절 치지 마십시오. 손절을 왜 쳐? 멀티 여러분들 손절 안 쳐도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이 구간은요, 무조건 지나쳐 가야만 되는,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관통 구간이에요. 제가 지금 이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 만 이천 원대 있죠. 얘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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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실제로 보시면 어, 생각보다 많이 높네라고 생각할까. 그래서 제가 손절 칠 필요 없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까지 제가 주말인데도 영상 보셨는데 나 모르겠어, 어, 나 그냥 냅둘래라고 하신 분은 어쩔 수 없지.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 자, 여러분들 조만간 아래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그냥 제 영상 봤을 때 그때 그냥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어, 좀 매도 예약이에요. 어, 돈 드는 일인가요? 막 어려운 일이고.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에 걸어놓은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 어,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영상 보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전 충분히 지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싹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맞나요, 여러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 못 외우겠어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밑에 한번 보세요. 더보기라고 보일 거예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진, 진한 글씨로 이거 클릭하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있습니다. 자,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기 세팅해놨어요. 여러분들 이거 잘 이용하시면 진짜 편하실 건데, 제가 정확히 말씀드린 금액의 매도 예약을 딱 하신 분들은요, 이번에 무조건 멀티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일단 한숨은 돌리시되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일부러 고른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 최소한 앞으로 코인을 하실 거라면은 어떤 식으로 코인을 고르고 어떤 식으로 따라 움직여야 되는지, 자, 이 부분까지 제가 좀 팩트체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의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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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